어, 오늘 코로나인데 많이 왔네, 오늘도. 어, 오늘은 전도사님이 좀 할 거가 좀 있어서 너희들 오늘 자습, 자습하는 영상을 만들어 볼 거야. 자, 그래도 누가 이 영상을 또 보게 될지도 모르니까 어, 옆에다가는 적어놔야지, 그치? 뭐 이런 거야. 음, 몰라도 돼. 뭐 이런 거. 여러분 보고 있어요? 잘 안 보여 뒤에? 두 렙돈 한 고드. 이게 뭐야? 몰라 나도 이게 뭔지. 두 렙돈 한 고드란트. 응. 부자, 과부, 헌금, 마가복음 십이 장. 이 좋은 얘기들 많이 나오지, 그지? 여러분들 이런 거 하고 있는 거야 지금. 여기 대해서 자습하도록 해. 자, 전도사님은 이제 오늘 좀 일이 있어서 자, 여기까지 하고 자습하도록 하자. 이 영상 여러분 해놓고 이어폰 끼고 다른 거 하면 되잖아, 그지? 오늘은 전도사님 좀 전화를 좀 해봐야지. 정우. 응, 정우야. <laughs> 어, 뭐하냐? 어, 누구냐고? <laughs> 맞춰봐. 아, 반말하면 어떡해. 그래도 전도사님이야, 전도사님. 야, 너 내 번호 없냐? 아, 번호는 있어? 근데 그냥 받은 거야? 아, 그래. 야, 너 저기 코로나인데 지금 뭐 요즘 어떻게 지내? 어, 그냥 맨날 집에 있다고? 어, 언제 한번 저기 어, 전사님이랑 한번 만나야지. 전사님이랑 그 영화 요즘에 막 나오던데 혹시 어, 영화 보러 갈래? 일구일칠 혹시 봤어? 어, 봤다고? 누구랑? 아, 혼자? 그래. 그러면 너 그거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짐승들 그거 혹시 봤니? 어, 그것도 봤어? 어, 넌 영화를 다 봤구나. 아, 알았다. 정말 한번 보자. 어, 그래, 들어가. 음.
재웅. 여보세요? 재웅아. 어, 어. 여보세요? 제, 재웅이 핸드폰 아니에요? 아, 네, 죄송합니다. 여보세요? 지민아. <laughs> 전도사님이야. <laughs> 그래. 어, 전도사님. 어떤 전도사님? 아, 고등부 전도사님이지, 뭐, 누구야. 그래. 지민이 밥 먹었니? 어, 먹었어? 어. 그거 언제 한번 저기 전도사님하고 밥 한번 먹자. 어, 밥을 잘 안 좋아해? 그럼 뭐, 저기 차라도 좀, 마- 커피라도 마실까? 어, 커피도 안 먹어? 어, 그럼 뭐, 그럼 뭐, 저기, 우유라도 좀 마실까? 어, 우유 알러지가 있어? 어, 그래, 어, 그래. 어, 괜찮아. 어, 다음에 또 보면 되지 뭐. 그래. 어, 마스크 잘 끼고 다니고, 어, 또 보자. 음. 여보세요? 아, 도훈이 핸드폰 아닌가요? 아, 예, 도훈이 어머니세요? 네네. 아, 도훈이가 전화를 안 받는다고요? 아, 네. 어머니 저 건강하시죠? 네. <laughs> 도훈이한테 그 전화 왔었다고 좀, 좀 얘기 좀 전해주실래요? 네. 네, 어머니 들어가세요. 네.